정확하게 그 한 20여 년 전 집사람이 갑자기 이혼을 해달라고 그러더라고요. 그리고 애들은 엄마 쫓아서 간 거지. 그 후에는 이제 제가 운전을 하고 가는데 가슴 통증이 너무 아픈 거예요. 걸어 다닐 수도 없는 그런 통증이 오더라고요. 병원을 갔더니 수술을 해야 된다고 그래갖고 그때 심장 수술을 3번을 했어요. 약을 평생을 먹어야 된답니다. 평생을. 근데 저는 경제력이 안 좋다 보니까 약을 안 먹었어요. 그래갖고 지금 수술한 데가 다시 막혀갖고 심근경색으로 이거 막힌 거를 재수술을 또 해야 되는데 하질 못하고 있습니다. 조그맣게 했어요. 사업을. 그 대리운전 사무실을 그걸 하다가 건강이 안 좋다 보니까 많이 도로다니지를 못하고 그런 이제 사람을 두고 일을 했는데 이게 또 잘 안 되더라고요. 그러면서 이제 빚만 지고 지금 경제적으로 제일 어려운 게 이제 이런 공과금, 약값, 여기 방세가 지금 9개월이나 밀려 있습니다. 보증금이 있던 거 다 까먹고 그러고 있어요. 그래갖고 뭐 맨날 주인네는 방피라고 그러는데 비만 오면 물이 새고 그리고 겨울에 한겨울에는 추워서 잠을 못 자요. 이 집에서 저쪽에서 쓰러졌어요. 빨리 저기 발견했으니까 제가 지금 이만큼 있었던 거지, 그렇지 않았으면 아마 죽었을 거예요. 그것도 아는 지인이 바로 어떻게 연락이 안 된다고 그래갖고 와갖고 제가 그때 쓰러져 갖고 저 왼쪽가 마비가 돼갖고 지금도 그 제대로 활동을 못 해요. 제 저기가 그냥 있으면은 손이 이렇게 말리고 이런 데가 지금 안 아픈 데가 없어요. 지금 막 병원을 가봐야 되는데 병원을 지금 못 가고 있습니다. 제가 몸이 건강하다면은 저도 남을 돕고 살 수 있게끔 좀 도와주었으면 좋겠습니다. 이게 다 그 아는 지인들이 반찬 이거 갖다 주고 그래갖고 이게 통이 있는 거예요.
하나님께 드리는 시간의 십일조 함께 하시죠.